그거 끼고 뛸 수 있을까?
긴급사태. 혼자 못 낀다 이거. 이게 딱 내 거 수준이야. 얘는 그냥 얘는 F100. 빵빵하지가 않아요.
미끈미끈해?
네, 미끈미끈해요. 근데 내 골키퍼 장갑보단 많은 듯. 얘는 이제 F500. 짝짝 붙어요, 되게. 이렇게 하면 알지. 스트랩도 네, 이렇게 돼 있어요. 되게 좀 손목을 보호해주는 그런 스트랩입니다. 이것만 해도 양반이었었는데 이젠 대왕이 등장을 했어요. 너네들 나한테 안 돼. 한번 부딪혀봐. 이렇게.
우와, 쫀쫀해.
F900. 난 이거 살래. F900. F900은 53,000원인데 일단 스트랩이 어떤지 봅시다. <gasps> 스트랩 이 정도고. 와, 라텍스 되게 빵빵하다 이거. 와, 이게 멋있네요. 색깔도 예뻐. 대박이다. 예쁘다. 근데 이제 라텍스가 좋은 거는 훨씬 더 수명이 오래가고 그다음에 손에 부상을 방지해주기 때문에 예, 산 가치가 있을 겁니다. Good size가 있어. Good size. 전 딱 good size. Good size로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F900, KIPSTA의 F900 골키퍼 장갑을 구매를 해서 사왔습니다. 이거 이제 지퍼 여기 돼 있어서 네, 이제 골키퍼 장갑을 쓰면서 이 안에 넣고 다녀도 굉장히 편리합니다. 좀 빼놓을게요. 일단은 뭐 오른쪽부터 한번 꺼내볼게요. 네. 진짜 라텍스 빵빵하네. 네. 여기 엄지는 따로 뭐 해놓은 것 같은데 그냥 벗길게요. 네. 이렇게 하고 얘도 왼쪽에 끼는 것도 싹 깨지는 게 기분 좋네요. 아까 전에도 봤지만 라텍스의 두께가 엄청나요. 네, 되게 두꺼워요. 되게 두껍고 이제 finger protect라서 여기에 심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할 때 꺾임을 방지해주는 그런 게 있습니다. 손가락도 보호해주니까 펀칭할 때 그렇게 아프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엄지손가락에는 없어요. 왜냐면 이렇게 하니까 엄지손가락에 충격이 갈 이유가 없죠. 요건 이제 손목 보호대인데 이렇게 길게 돼 있습니다. 2단으로 돼 있어서 지금 한번 껴볼게요, 제가. 오, 잘 껴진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적당할 정도로만 가주시면 돼요. 오, 딱 맞는다. 네, 딱 맞아요.
그걸 끼고 뛸 수 있을까?
그니까 이게 너무 두꺼워서 끼기가 어려운데? 긴급사태. 혼자 못 낀다 이거. 오, 다 꼈어요. 이게 서로 다 떼면은 소리가 날 정도로 자기들끼리 잡고 늘어져요. 아, 이게 이런 느낌이었군요. 이게 앞으로는 이렇게 굽혀져 있는데 <clears throat> 아무리 굽혀도 이 정도예요. 아, 그냥 여기까지 뼈대가 있어요. 여기까지. 그래서 아예 안 꺾이게 해놨어요, 그냥. 앞으로 이 골키퍼 장갑에 대해 많이 알아보고 열심히 공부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골키퍼 장갑의 활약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